그거야 저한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가 계속 쳐다보잖아. 그게 뭔 첫 호감 신호라고 지랄 염병 떨고 있어. 아, 이딴 걸 왜?
지하철에서 여성이 슬쩍 쳐다보고 내릴 때 제 몸을 터치하고 내렸는데 이거 호감 신호거리는가요?
그럼 상황을 재현해보자. 지금 내리실 역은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 근데 여자가 어느 역인지 딱 보는데 님이 거기 서 있는 거야. 그리고 여자가 어 저긴가 하고 님을 싹 스친 거야. 생각을 해봐, 상식적으로. 지하철에서 의도적으로 님을 바라보면서 터치한 거, 그건 미친 짓이에요. 그거는 성별 바꿔서 남자가 그렇게 했다고 쳐봐. 바로 성추행이야 그거. 난 또 무슨 클럽이나 헌팅포차 이런 데인 줄 알았네 진짜. 뭔 지하철에서 나를 쳐다보고 그게 뭔 첫 호감 신호라고 지랄 염병 떨고 있어. 어떻게 그게 호감이야. 여러분, 밖에 어디 지나가거나 쳐다보잖아. 근데 여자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아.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그거야 저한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가 계속 쳐다보잖아. 병신 같은 왁구로 쳐다보니까 여자 입장에서 아, 저 새끼 씨발 왜 나 계속 쳐다보는 거야? 존나 기분 나쁘네. 88.8888888%가 이거라고. 그 여자 좀 그만 쳐다봐 제발. 그런 망상이라도 할 거면 딱 가서 번호라도 물어보던가. 망상만 딱 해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그때 그 여자가 나한테 27번 쳐다봤지. 그래서 그 여자랑 연락이 돼? 그 여자랑 무슨 스킨십이 가능해? 그 여자랑 연애를 할 수 있어? 못하잖아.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니 뭐 착각은 할 수 있어 찐따니까. 그럼 착각하면 씨발 번호라도 쳐 물어보던가. 그러면 여자가 님을 쳐다본다고 생각이 되면 님이 그 여자를 계속 쳐다봐서 여자가 개 짜증나서 님들 쳐다보는 거예요. 왜? 왁구도 빠은 새끼가 계속 나를 변태처럼 쳐다보니까 여자가 신경 쓰이는 거야. 차라리 분산 투자해, 분산 투자. 차라리 여러 명 봐 그냥.
아니 그럼 지하철에서 호감 시그널은 어떤 건가요?
지하철에서 호감 신호는 있을 수가 없음. 네, 만약에 혹시라도 님이 1%의 확률로 얼굴이 차은우다. 근데 만약에 여자가 지하철에서 여자가 만약에 님의 번호를 따갔다. 이 정도 되면 호감이야. 지하철에선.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여자의 그 어떤 행동도 당신에게 호감이 아닙니다. 당신 연애 안 해봤죠? 연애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여자한테 선 호감을 받을 수 있어. 연애해본 나도 여자한테 한 번도 호감을 먼저 받아본 적 없어. 근데 찐따 못소리 님들이 어떻게 여자한테 선 호감을 받습니까? 물론 간혹 그런 애들이 있긴 하더라. 얼굴 잘생겼는데 지가 잘생긴지 모르는 재수없는 새끼가 있긴 한데,
그럼 여자가 몸을 터치하는 이유는 뭔가요?
아니 님이 문 앞에 있으니까 안 비켰겠지. 끄지라고. 콩나물처럼 사람 많아가지고 흔들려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빠 그거 잡을라 했는데 존나 재수없게 님 몸이 터치된 거야. 철봉 잡으려고 했는데 님이 잡혔어. 그래서 아 씨발 더러워 이거야. 이 정도 얘기했는데도
자리가 넓은데요?
아유, 너 같은 애는 그냥 꺼져.
그럼 내가 뭐 이렇게 말해주길 바라는 거야? 지하철에서 그런 인연이 있을 수 있죠? 그 여자 또 어느 역에서 만나면 꼭 진짜 번호 꼭 물어보세요. 알겠죠? 당신 정말 행운이네요. 좋은 인연이에요. 내가 씨발 이렇게 말할까 그러면? 지랄도 정도껏 하세요 진짜 찐따분들. 님들 때문에 가만히 있는 찐따들도 여자한테 욕 처먹잖아. 지하철에서 여자와의 터치로 내가 호감을 받은 거면 나는 구라 안 치고 인생에 있어서 41만 2529번의 여자한테 호감의 터치를 받았어 나는. 교양 수업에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있는데 기말고사 끝나고 물어보는 게 좋겠죠. 학교에서 처음이라 고민되네요. 이 여자가 마음에 드는 거랑 기말고사랑 뭔 상관이 있는데 도대체. 내가 현실을 얘기해줄까? 여자가 자기한테 들이대는 남자가 마음에 드는데 기말고사 교양 때문에 그 남자를 깔까? 님이 만약에 그 여자 스타일이 아니면 아, 저 요즘 기말고사라 좀 바빠서 연애할 시간이 없어요 라고 깔 수 있는 변명이지, 님이 그 여자한테 대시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아니라고요.
그게 수업 때문에 계속 봐야 하니까.
뭐 어쩔 건데. 그래서 님 이름 아는 사람 몇 명 있는데 거기 뭐 한 30명 되는 사람이 님 이름 다 안다 치자. 야, 저 새끼가 쟤한테 고백했다가 짝 까였대. 크크크크크크. 이거 말고 또 무슨 말을 할 수 있는데. 술 안주 일주일도 안 가 이거. 여자한테 안 들이대보고 못 쏠할래. 그래도 까여보고 까여보고 수근수근 거리던 지랄 염병을 떨든 까여보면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여자 경험할래. 근데 종강 때 연락하는 것도 괜찮긴 함. 그냥 지금 해! 지금! 지금 호감 가지고 있잖아. 지금 당장 가라고. 지금 당장.
같은 회사인데요. 같은 교실인데요. 같은 교양인데요.
아, 이딴 걸 왜! 회사에서건 학교에서건 뭐 씨 동아리건 모임이건 지랄 염병 떨지 말고 그냥 대시해요.
대시했는데 까면 어떡하죠?
이때까지 자기관리 하시지 그랬어. 그래서 내가 맨날 자기관리 하라 했잖아. 운동하고 피부관리하고 왁구 관리하라고 했잖아. 이때까지 그거 제대로 했으면 님이 들이대면 안 깔 확률이 높았겠죠? 왜 안 해? 그러게. 왜 평소에 하라는 거 안 해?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지. 까이고 지랄 염병 떠는 게 낫지. 안 까이고 지랄 염병 떨면 너 나중에 몇 년 뒤에 후회한다. 이거 진짜야. 진짜 맞습니다, 휴먼. 내일 교양 수업 당장 가서 씨알 무슨 쪽지를 보내든 뭐를 하든 연락처 받아내거나 당장 줘, 그 여자한테. 지랄 염병 떨지 말고, 알겠어?